불교에서는 말합니다. 인연은 마음으로 이어지는 법이다. 우리는 수많은 사람을 만나지만 그중 인연이라 부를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. 진정한 인연은 화려한 말로 확인되는 것이 아닙니다. 딱 한마디 말해서 드러납니다. 내가 힘들다고 말했을 때 왜 그랬냐 라는 말이 아니라 괜찮아라는 한마디. 그 말 한마디에 그 사람의 마음의 깊이가 담겨 있습니다. 상처를 들여다보려 하지 않아도 그저 가만히 옆에 있어주는 사람. 그 사람이 진짜 인연입니다. 한마디가 더 큰 위로가 되고 한마디가 한 사람의 생을 살리기도 합니다. 말이 인연을 밝히고 한마디가 업을 세웁니다. 당신의 그 한마디가 누군가에게 깊은 인연이 될 수 있습니다.